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무시무시한 상추.
라푼젤 이야기 그 줄거리. 어느 마을에 아기를 품은 아주머니가 마녀의 밭에 있는 상추를 몰래 따먹었어요. 화가 난 마녀는 아기를 빼앗아 문이 없는 높은 탑에 가두었어요. 마녀는 라푼젤의 긴 머리카락으로 탑에 드나들었지요. 어느 날 라푼젤의 노래소리에 반한 왕자와 라푼젤은 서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이를 알게 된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잘라 왕자를 가시덤불로 떨어뜨려 눈을 멀게 하였지만 라푼젤의 눈물로 왕자는 다시 눈을 뜨고 둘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잠깐, 잠깐. 고작 상추 때문에 아기를 엄마에게서 빼앗아 탑에 가뒀다고? 너무하잖아. 세계 최고 악당인 나도 아기한테는 안 그래.
저 정말 끔찍한 악당이에요.
내 부악감이 아니야. 이 동화도 잘못 왔잖아. 잠깐. 지금 먹는 게 뭐야?
이거요? 여기 팻말들이 있는데요.
딸기가 아주 꿀이야.
딸기.
상추가 정말 싱싱해요.
상추.
건강엔 토마토가 최고.
토마토.
아, 뜨거 뜨거. 감자가 맛있어요.
감자. 이거 상추?
혹시 마녀의 팥?
불길한데? 어서 다른 동화책으로 가야겠어.
책으로 도망가려고? 그럴 순 없지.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6.
문이 없는 높은 탑은 여기뿐인걸.
여기가 라푼젤이 갇힌 곳이야.
어서 올라가자. 빨리 구해주고 싶어.
잠깐, 마녀가 있을지도 몰라.
안 돼! 내가 잘못했어. 그것만은 안 돼, 제발. 안 돼!
라푼젤이 위험에 빠졌나 봐. 대체 무슨 일일까? 다음 편 예쁘게 머리 닦기 편도 기대해주세요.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33편 예쁘게 머리 닦기.
안 돼! 내가 잘못했어. 그것만은 안 돼. 제발. 알았어. 자, 봐. 이렇게 지우면 되지? 있는 그대로 그려야지. 다리를 길게 늘리다니. 안 돼, 안 돼. 그건 내가 제일 아끼는 머리핀이란 말이야. 어이, 부러뜨리면 안 돼. <laughs> 아, 간지러워. 아우, 머리 정리 좀 해야겠다. 머리를 예쁘게 닦는 법 100가지. 오늘은 채소과일로 꾸미게 해야지. <laughs> 고마워. 글자를 보고 맞는 머리핀을 꽂아야 해. 딸기, 딸기, 상추, 상추, 토마토, 토마토, 감자, 감자. 아, <laughs> 완성! 채소와 과일로 상큼하게. 근데 이 머리핀들을 보니 배가 고프네. 오늘은 뭘 해 먹을까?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6.
왜, 난 탑에 가두기라도 할 거야?
아니, 넌 붕대만 풀으면 바로 탈출할 텐데. 그럴 순 없지.
어떻게 좀 해봐요.
<clears throat>
슈마린 펌프님도 더 강한 상대 앞에서는 순한 양이네요.
나이를 먹은 게지. 나이 앞에선 장사 없다네.
어쩐지 불쌍해요.
뭐라는 거야 이게? <clears throat> 내가 마녀보다 더 강한 악당이란 걸 꼭 보여줘야겠군.
그게 좋겠어. 따라와.
어? 누가 온다.
떨리는걸? 이제 용기를 내야만 해. 라푼젤! 라푼젤! 네 머리카락을 늘어뜨리렴!
어? 왕자님이잖아. 어머니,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놀라지 마세요.
왕자님과 라푼젤이 만났어. 다음 편 맛있는 고백편도 기대해주세요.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34편 맛있는 고백.
괜찮아요? 라푼젤? 놀랐다면 미안해요.
당신은 누구죠?
사실 저는 며칠 전부터 당신의 노랫소리에 반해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서늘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하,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야.
산 위에서 서늘한.
라푼젤, 라푼젤, 네 머리카락을 늘어뜨리렴.
아니, 저게 머리카락이란 말이야?
어머니, 저도 딱 한 번만 같이 나가보면 안 돼요?
세상은 너무 위험하다고 했잖니. 무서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네, 그렇죠.
<laughs> 대신 먹을 걸 가져오마. 넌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잖니?
먹는 걸 좋아한다고? 아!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이게 뭐예요?
어, 모르세요?
한 번도 못 본 거예요.
자, 이건 달콤한 사탕이에요, 사탕.
아, 우와, 달아요. 아, 달아요.
이건 달달 부드러운 초콜릿. 초콜릿.
아, 부드럽고 달콤해요. 아, 부드럽고 달콤해요.
차갑지만 입에서 살살 녹아요. 아이스크림.
아, 차가워. 어머, 살살 녹아요. 아, 맛있다.
촉촉한 빵과 크림이 섞인 케이크. 케이크.
아, 촉촉해. 아, 진짜 맛있어요.
라푼젤, 사랑합니다.
어머,
라푼젤! 라푼젤! 네 머리카락을 늘어뜨리렴!
어머니? 왕자님이 있는 걸 아시면 화내실 거예요. 저기 숨으세요.
아, 네네.
네 부탁이 자꾸 맘에 걸려 왔단다. 자, 오늘 딱 하루만 바깥에 나가보렴.
우와, 정말이에요? 믿어지지가 않아. 나가서 사탕, 초콜릿, 케이크, 아이스크림 더 먹어볼래요.
난 그런 걸 사준 적이 없는데. 내가 모르는 비밀이 있군. 라푼젤! 조심히 다녀오렴!
네, 다녀오겠습니다. 어? 마녀가 왕자님이 있는 걸 눈치챘나 봐. 다음 편, 무서운 사람들 편도 기대해주세요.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35편 무서운 사람들.
어디로 가볼까?
좋아. 내가 땅을 밟게 되다니. <laughs> 라푼젤이다. 머리가 정말 길고 예쁘다.
근데 마녀가 라푼젤을 바깥으로 내보내다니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말이야. 맞다. 왕자님 아직 저기 계시잖아.
마녀가 시킨 대로 해야 해. 동화책을 뺏기면 우린 영영 돌아갈 수도 없어.
라푼젤이 바깥 세상을 너무 궁금해해. 무서운 사람들을 보면 밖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은 쏙 들어가겠지? 겁을 줘 성으로 돌려보내. 실패하면 이 동화책이랑은 영원히 안녕이야.
겁주는 건 우리에겐 일도 아니지만.
세상은 아름다운 곳인데 무서운 곳이라고 배우다니.
가엾은 라푼젤.
지금 남 걱정할 때야? 악당이 누굴 걱정하는 거야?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서늘한 바람. 아, 저기 사람들이 있어. 어머, 먹을 걸 파는 곳인가 봐.
초콜릿, 케이크, 아이스크림, 사탕.
사탕, 초콜릿, 케이크, 아이스크림.
뭐 줄까?
초콜릿이요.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무섭지, 괴물.
우와, 정말 감동이에요. <laughs>
<laughs> 정말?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무섭지, 해골.
우와, 정말 감동이에요. <laughs>
<laughs> 정말? 마음에 들어? 다음에 오면 더 멋지게 해줄게.
우와, 고맙습니다.
빨간 사탕과 빨간 케이크를 보니 맛있는 피가 떠올라.
우와, 할아버지 송곳니가 정말 뾰족하고 반짝이네요. 멋져요.
정말 남들은 무섭다던데. 이거 먹을래? 뭐 줄까?
사탕이요.
사탕, 사탕.
달다. 고맙습니다. 정말 친절하세요. 아, 5,000년이나 무덤에 누워 있었다니. 아, 너무 배고파. 언니, 이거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다. 바꿔 먹어볼까? 뭐 줄까?
케이크요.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역시 나눠 먹으니 더 맛있어요.
속 터져. 역시 내가 나서야.
역시 세상엔 좋은 사람들이 참 많아. 왕자님처럼. 어? 맞다! 왕자님을 잊고 있었어. 집으로 돌아가야 해.
좋아, 따라가자.
라푼젤이 탑으로 돌아가고 있어. 다음 편 마녀의 마법 주스 편도 기대해주세요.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36편 마녀의 마법 주스. 자, 조심해, 꽉 잡아. 쉿.
감히 나 몰래 라푼젤과 비밀을 만들어? 내가 누군 줄 알고 마법을 부리는 마녀라고. 마법 주스를 만들어 주마. 들어갈 재료가 어? 어딨지? 우유, 콩, 호박, 생선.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콩, 콩. 콩, 콩. 생선, 생선. 생선, 생선. 호박, 호박.
호박, 호박. 어허, 훌륭한 재료들이야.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왕자님, 왕자님.
어?
쉿, 쉿. 어서 탈출해야 해요.
라푼젤은?
밖에 있어요. 어서 따라오세요.
한 명이 아니라 세 명이었네.
들켰다.
불청객이라도 손님 대접은 해야겠지? 커다란 솥에 생선꼬리, 호박의 썩은 씨, 50년 묵은 콩, 각종 동물의 우유, 비비고 섞고 보글보글 부글부글 짠! <laughs> 주스를 마셔라.
아, 고맙습니다.
마시면 어떡해요! 라푼젤을 가두고 엄마라고 거짓말하는 못된 마녀!
이곳은 왜 왔지?
라푼젤과 왕자님을 구하러 왔죠. 당신은 벌받을 거예요.
마녀? 아름다운 라푼젤이 마녀에게 속아 갇혔었다니. 내 명예를 걸고 라푼젤을 구하고 당신을 가만두지 않겠어! 하! 하!
<laughs> 그 모습으로?
왕자님이 쥐로 변해버렸어. 다음 편 슈마린펌프의 복수편도 기대해주세요.
슈마린펌프와 통문자권법 37편 슈마린펌프의 복수!
<laughs> 자, 너희도 주스 마셔야지.
안 돼!
이제 그만하세요!
라푼젤 돌아왔구나.
저의 진짜 어머니는 어디 계시죠? 절 왜 이 탑에 가둔 거죠?
그건 사실이 아니야.
예, 주스를 받아라.
뭐하는 짓이야?
찍찍찍 찍찍. 마녀도 쥐가 됐어.
마녀도 추가됐어.
<laughs> 아무리 마법을 쓰는 마녀라도 이 똑똑한 슈마린 펌프님을 당할 수는 없지. 어때? 내가 더 강한 악당이지?
네, 네.
네, 최고
최고 최고예요.
최고 최고예요.
최고예요.
찍찍찍찍.
찍찍찍찍찍.
왕자님, 걱정 마세요. 마법을 푸는 방법을 알아요.
그게 뭐예요?
마법 주스에 들어간 재료 글자를 물에 녹여 마시는 거야.
우유, 생선, 콩, 호박.
아, 그거라면 우리에게 맡겨요. 본 오빠.
어. 통문자권법! 나오라! 야! 이 재료들의 글자를 찾으면 돼. 우유, 우유, 협손! 우유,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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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손! 생선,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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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손! 콩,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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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손! 우유, 생선, 콩, 호박.
와, 이거면 돼. 왕자님, 어서 마셔보세요.
라푼젤.
왕자님.
우와, 잘 됐다! 찍찍찍 찍! 찍!
어허, 어딜? 네가 갈 곳을 알려주지. 내 악당 자존심을 뭉개놓은 대가다. 어디? 옳지. 장화신은 고양이. <laughs> 잘 가라!
찍찍찍찍!
아우, 무서워. 도저히 못 보겠어.
꼬맹이들 따라오기 전에 얼른 가야지. 따라와!
글자를 찾아보자. P, 노, 야하! O, 야하! P.
찾은 글자들로 동화 제목을 맞춰보자.
키, 노, 오, 피.
피, 노, 키오. 아, 이번엔 피노키오야. 어서 따라가자.
고마웠어.
고마웠어.
잘 가.
행복하세요.
그럼
출발! 피노키오에는 과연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 나무 인형의 서커스를 기대해줘.